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트립콤파니입니다. 발리 럭셔리 리조트 inspection 두 번째 시간 호텔 인디고 스미냑인데요. 호텔 인디고라는 브랜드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은 우리나라에도 널리 알려진 인터컨티넨탈 삼성역에 두 개 있죠. 평창에도 있고, 인터컨티넨탈과 또 유명한 홀리데이인이 속해 있는 IHG의 부티크 호텔 브랜드인데요. 아직 한국에는 진출하지 않아서 약간 낯설 수도 있어요. 스미냑은 울루와뚜처럼 그렇게 외딴 지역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나름 비싼 호텔답게, 비싼 리조트답게 메인 거리에서 벗어나서 조용한 안쪽으로 쑥 들어가며 나오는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이 길 끝에 있어요. 어제 이 아난타라에서 inspection 관련으로 왔는데 뭔가 제 경험치가 초기화 된 건지 오늘도 떨리기는 매한가지네요. 이 평생 이러나 몰라. 아주 굉장히 화려한 그리고 삐까번쩍한 나무, wooden, 고동색의 로비가 아주 인상적인데 이거 조금 이따가 보고 리셉션으로 가도록 해요. 여기도 분위기 멋지구만. Hello, my name is Choi and
Yes, Mr. Choi, how may I help you?
I made a plan with marketing manager about inspection today.
You already have appointment with Mr. Ian, our marketing manager?
Yeah, from 10 a.m. 10 a.m. Yes, from yeah.
10 a.m. Yeah.
로비에서 봤던 것처럼 일반적인 리조트, 일반적인 브랜드랑은 느낌이 확실히 다르죠. 이거는 여기 발리 스미냑에 있는 호텔 인디고의 모습이에요. 다른 나라의 호텔 인디고에 가면은 또 이거랑은 완전 다르고, 각각 호텔들은 개성만을 추구한 상대적으로 작은 규모의 호텔이 바로 부티크 호텔이니까 이런 개성이 21세기 들어서 부티크 호텔들이 엄청나게 성장한 발판이 되기도 했고요. 옛날에 사람들이 다 똑같은 공산품을 타던 시대를 벗어나 개개인만의 개성을 추구하게 된 시대니까. 근데 대형 리조트들은, 대형 브랜드들은 아무래도 덩치가 있다 보니까 그런데 적응하는데 한계가 있기 마련이잖아요. 그래서 여러 브랜드를 운영하는 체인들을 생각했죠. 뭐 기존 브랜드를 힐튼이나 JW 메리어트나 그런 걸 억지로 바꾸려 하기보다는 부티크 호텔 브랜드를 새롭게 만드는 게 이득이구나. 그래서 새로 자기네들이 런칭을 하거나 아니면은 사와서 자기 소속으로 집어넣거나 인수를 하거나. 이 멋진 호텔 인디고 발리 스미냑, 오늘 저의 inspection을 도와줄 이안 매니저를 기다리는 동안 로비 제대로 다시 한번 구경해 볼까요?
Worry
Terima kasih. 근데 여기 오고 나서 느낀 건데 이 부티크 호텔과 발리라는 지역이 정말 찰떡궁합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 그 부티크 호텔은 그 개별 호텔의 특징을 강조하는 게 포인트인데 뭐 여러 가지 컨셉이 있겠죠. 심플하고 무난한 무채색의 분위기로 간다거나 이런 거는 뭐 이제 흔해졌고, 그게 아니면 완전 프랑스풍으로 bling bling하게 가는 그런 데도 있고, 근데 되게 주로 활용되는 게 그 지역의 local적인 맛을 이용한 건데, 그러면 진짜 unique한 이 지역만의 그게 되잖아요. 다른 세계 어딜 가도 찾아볼 수가 없는 이 발리라는 지역이 엄청나게 화려하단 말이에요. 전통 복장도 화려하고 건물들도 화려하고, 그래서 local적으로 그냥 꾸미는데 장난 아니게 호텔 자체가 bling bling해지는 거죠. <laughs> 깜짝 놀랐어요. 상상 이상이네요. 로비가 딱 이 정도인데 객실은 어떨지 기대되지 않으세요?
Should I call you Mr. Choi, Mr. Minsik, or Min?
You can call me just Min, because yeah, Min Sig is not easy.
I'm Min. Sorry, this is my.
Nice to meet you, Ian.
Nice to meet you.
Yeah. <laughs>
So, welcome to Hotel Indigo Bali Seminyak Beach.
Yeah.
And today we'll do a little tour of the property.
Yeah.
We'll show you a few of the rooms that are available and also some of our F&B outlets, as well as some of the facilities that we have here in the property.
Okay. Okay.
Yeah.
안녕하세요. Oh, yeah.
I'm Pingkan.
Nice to meet you, Pinka.
Nice to meet you.
Yeah.
I'm a commercial team in here in Hotel Indigo.
Yeah.
A pleasure to have you here.
<laughs> You're welcome. 여기는 로비와 다르게 약간은 심플한 느낌을 주네요. 여기까지 화려하게 채색해버리면은 너무 다 부담스러울 걸 그랬나?
Single bed, standard room.
One single bed standard room.
Yes. Yeah.
Nice to meet you. Are you? <laughs> 일반적인 standard room답게 그렇게 막 미친 듯이 넓다 화려하다 이건 아닌데 가만 보면은 디테일이 좋아요. 침대, 베개가 5개나 딸리는 침대, 왜 4개가 아니고 5개인지. 어쨌든 많으면 많을수록 좋죠. 멋진 금속재 팬에 야, 이거 차창들 진짜 멋지다. 군침이 싹 도는데. 이런 노란색, 파란색, 주황색, 빨간색 컬러 배치도 잘못하면 되게 촌스러웠을 것 같은데 알록달록하니 예쁘네요. <laughs> 오렌지 착즙기계까지 있습니다. 이거 착즙기계 맞죠? 깍 해서 칵 짜는 거. 그리고 눈에 띄는 게 따로 떨어져 있는 드레스룸인데 그냥 옷장을 엄청나게 확대한, 네, 그런 분위기예요. 화장 의자, 아니, 화장 의자래, 의자에 화장대 따로 있고, 이거, 네, 반짝반짝. 야, 가운 봐. 이거죠. 되게 개성을 추구한 그런 가운. 슬리퍼는 어떻지? 패턴이 있진 않지만은, 네, 색깔이 남색으로 변했어요. Standard room, 호텔 인디고의 방의 가장 큰 장점은 납득이 되는 가격대인 것 같아요. 저는 뭐 다른 럭셔리 리조트들을 더 많이 구경할 거지만은 앞으로 제가 갈 때는 기본 룸 가격이 뭐 5, 60만 원에서부터 100만 원 이상 올라가는 데까지 있는데 솔직히 그 가격 엄청나게 부담스럽잖아요. 진짜 웬만한 각오가 있지 않은 한 지출하기 쉽지 않은 그런 금액. 근데 여기 standard room에 30만 원 정도 가격은 비싸지 않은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좋은 휴양지 와서 좀 기분 좋게 지출할 수 있다, 이 정도. 그리고 또 스미냑이라는 지역이 발리에서 손꼽히는 hot place이기도 하고요. 물론 다른 지역들 럭셔리 리조트 많은 우붓이나 누사두아나 울루와투에도 괜찮은 식당들, 뭐 카페들, 멋진 그런 거 있지만은 아무래도 스미냑에 비하면은 그런 호텔 외적인 거에서는 지역적으로는 약간 편의성이 떨어지는 게 사실이니까 여기 있으면은 리조트도 멋있고 안에서 머무는 것도 좋고 풀 좋고, 근데 주변에 맛있는 식당들도 많고 밤에 나가서 놀기 좋은 펍도 많고.
How do you know about this property? How do you know about Hotel Indigo Bali?
Because I always researching about each area like Kuta or Uluwatu or Nusa Dua. So I want to introduce this.
This property.
Yeah. This,
Do you know that we are part of RSG, Intercontinental Hotels Group?
<laughs> Yeah, I always mention about that. <laughs> Because in South Korea we have Intercontinental and we have Holiday Inn, but still there is no Hotel Indigo.
That's good. Yes, no, Hotel. Yes, no, I think the new property that just opened is Voco in Gandangan.
So it, yeah. Yeah, Voco has opened, yeah.
Yes.
It's great pleasure for South Korea because of they can feel another brand in IHG. So, <laughs> what does it mean, Wangsa?
Yes.
That's the name of the villa. So we have 19 villas in the property.
19 villas.
In total, we have 289 rooms, suites, and villas. So 19 of that are villas, including 1 and 2 bedroom villa.
Two bedroom villa.
So 1 bedroom, we call it Wangsa, the type, and then 2 bedrooms, we call it Maha.
Maha.
Yeah.
Just name of villas.
Name of the villas, name of the type of the villas.
Yeah.
So from that 19, 2 units are 2 bedrooms, 17 units are 1 bedroom. We're going to have a quick look on the 1 bedroom villa right now.
Okay.
Yeah. So Wangsa and Maha is actually is a Sanskrit. It's a Sanskrit, yes.
Sanskrit name.
So Maha means big.
Yeah, big and king.
Yeah.
'Cause <laughs>
Yeah, Wangsa it means like one.
yeah.
Yeah.
I think I a little bit know about the Sanskrit because of I stay in Thailand for a long time.
Sanskrit, yeah.
So they use also lots of Sanskrit.
So Sanskrit, right?
Yeah, Maharaja and <laughs> wow.
Yes. So
Welcome to Wangsa 1 bedroom villa.
자, one bedroom. 솔직히 한 10만 원대쯤 되는 발리 풀빌라들의 많은 실망을 한 건 사실이에요. 왜 우리나라 그냥 그만그만한 가격대 펜션과 별 차이가 없었거든요. 근데 가격이 10배가 되니까 <laughs> 달라도 뭐가 달라지네요. 완전 공중에 떠 있는 건 아닌데 분위기가 작살이 나네요. 로맨틱하기 그지없다 정말. 거기다가 또 뒤에는 풀이에요. 샤워할 수도 있어. 또 가만 보니까 이 안에는 자쿠지네요, 이거는. 야, 요 뒤로는 주방 시스템이 있는데 여기로는 약간 오래 머물면은 따로 문이 저기 있어서 그 집사가 와서 이것저것 요리를 해주고 한다고 하네요, 정리를. 이번
This is the master bedroom of the 1 bedroom villa.
master bedroom. 정신 나갈 것 같아. It's really fit for honeymoon couple.
Yes.
이 로비에서 봤던 것처럼 되게 짙은 고동색의 기조가 이 룸까지 이어지는데 거기보다 조금 밝아요. 아무래도 객실이라 그런지. 그리고 5년 된 리조트라서 모든 게 다 새 건데요. 아주 그냥 공간 자체가 되게 트렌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애플 TV로 이런 거 저런 거 다 지원되고 사운드 빵빵해, 보스 스피커 크기 어마어마해요. 그리고 세모로 올라간 사다리꼴 모양으로 올라간 지붕도 공간감을 엄청나게 강조해주고요. 천장이 여기 있었으면은 그렇게 높지 않게 느껴졌을 텐데 체감상 2배는 돼 보입니다. 뒤에는 앞에 가려져서 몰랐는데 제가 좋아하는 데스크가 완벽하게 세팅되어 있고, 야, 의자 고급진 거 봐. 장식물도 많고요. 어쨌든 사진 동영상 되게 기가 막힌다. 바닥 없는 단점 완벽하게 극복했어요. 그냥 장식품인 줄 알았는데 실제로 고객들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잔이었고요. 그리고 객실에서 놀랐는데 욕실에서 또 놀라야 돼. 깜짝 놀라는 <laughs> 샤워실인데 프라이버시가 보장되어 있다는 특성상 이 indoor 샤워 룸과 딸려있는 거, 그 밖에 아까 pool villa로 통하는 안쪽 아웃도어가 통해 있는, 여기서 샤워하고 어이구야. 이 욕조 샤워 시설도 참 고급스러운 걸로 달아놨는데 격식이 있네요. 앞에 붙어있는, 그리고 뒤에 붙어있는 물건 냅둘 수 있는 이 받침대도 그렇고, 제가 똑같은 말 반복하는 것 같아서 되게 죄송한데 진짜 놀랍네요. 이 호텔 인디고 스미냑. 여자친구를 데려오면은 진짜 사랑받을 것 같은 그런 branch라고 해야 되나? 밖에 있는 침대 보고 수영장 보고 와 여기 기가 막힌다 했는데 안에 객실은 그거보다 더 비싼 호텔 인디고 스미냑. Amazing해요. Pool villa는 안으로 들어가기 전까지 모른다고 밖에서 <laughs> 봤을 때랑 안이랑 완전 딴판이죠. 부티크 아니랄까봐 아예 그냥 식당에다가 이따만 나무를 기둥으로 박아놨구나. 가짜도 아니야, 진짜야. 와, 이름도 트리바로 지어놨어. <laughs> 진짜 너무 직관적인 이름이네요. 나무 오빠.
이안이 추천해주고 간 시그니처 음료수인데, 야, 생강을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구나. 왜 생강 맛이 나요? 생강 맛이 나요? 생강 맛이 나는데 레몬을 비롯한 다른 새콤하고 약간은 달콤한 맛이 생강 맛을 절묘하게 잘 눌러주면서 아주 세련된 음료수네요. 때깔이 미쳤다. 그냥 샐러드가 이렇게 맛있어 보이는 거는 얼마나 오랜만인지 모르겠네. <laughs> 맛있어. 야채의 쓴맛이 하나도 안 나. 또 드레싱이 되게 느끼하냐 하면 그것도 아니고 약간 살짝 들어간 마늘이, 다진 마늘이 드레싱의 느끼한 맛을 싹 잡아주니까 밸런스가 기가 막히네요. 진짜 이거는 피자집에 나오는 그 깍두기 샐러드 생각하면 안 돼요. 정당한 요리 그 자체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 말레이계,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에서 먹는 렌당인데 소고기를 코코넛 밀크와 이런저런 향신료에 아주 푹 익혀서 부들부들하게 만든 거 딱 봐도 느껴지죠. 말레이시아 조식 비디오에서 봤을 텐데 과연 정식 메뉴로 나올 렌당을 호텔에서 어떤 맛을 낼지. 그냥 고기가 포크를 대기만 해도 찢어져요.
Apa ya, ada yang pakai nasi atau gimana? It's like a hot pot.
코코넛 밀크가 잔뜩 느껴지는데 가장 비슷한 음식을 말하라면은 우리나라 갈비찜인데요. 동남아시아 느낌 나는 갈비찜이 코코넛 밀크가 들어간 갈비찜 느낌이에요. 근데 우리나라 갈비찜에는 다 뼈가 들어가 있는데 여기는 뼈가 없이 그냥 <laughs> 되게 먹기 편한, 그게 진짜 마음에 드네요.
Have the same every day.
Oh, really?
거기다가 약간 느끼하다고 생각될 때는 이 소스, 매콤한 소스, 이름은 green sambal, sambal인데 태국의 깽키어 완처럼 풋고추를 써서 초록색이 나네요. 근데 매워요. 네, 어떠신가요? 두 번째 발리 럭셔리 inspection 호텔 인디고 스미냑은 이렇게 끝났습니다. 정말 멋지지 않았어요? 딱 처음에 도착했을 때 이 입구의 모습으로는 안에 그 화려한 모습이 전혀 상상이 안 돼서 또 깜짝 놀라기도 했고, 진짜 꾸따, 짱구, 스미냑 이 지역 중에 대장 호텔이라 했을 정도입니다. 이번 비디오는 이렇게 마무리되고요. 호텔 인디고 발리 스미냑에서 트립콤파니 마무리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